X하고 Y가 뭐였다 했지? 서로 같다고 그랬었죠? 그러면 X는 마주보는 각이 같다. X는 백십오 도, Y는 마주보는 각이 같다. 몇 도? 육십오 도가 된다 얘기인 거죠. 자, 마주보는 각이 같습니다. 자, X는요? 백십 도. Y는요? Y는? 자, 얘가 지금 보면 여기가 백십 도라는 얘기인 거야. 그럼 백팔십 도에서 백십 도 빼주면 얼마라는 얘기인 거야? 칠십 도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X는 백십 도, Y는 칠십 도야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자, 마주보는 각이 같다. 엇각이 같다. 자, X는 백삼십오 도. 자, Y는 그러면 여기가 백삼십오 도야 얘기인 거라고. 그럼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 빼주면 Y는 사십오 도야 얘기인 거라고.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자, 여기가 팔십 도래. 그럼 여기가 얼마요? 백 도. 자, 마주보는 각이 같으니까 Y는 백 도. 그 다음 여기를 엇갈려 있는 엇각과 동일하니까 X는 팔십 도야 얘기인 거죠. 십사 번 엇각과 동위각이 같다. 엇각과 동위각이 같다. 그러면 엇갈려 있는 여기가 오십 도. 그쵸? 마주보는 각이 칠십 도. 자, X는 칠십 도, Y는 얼마요? Y는 둘이 더해서 빼주면 되겠지. 그치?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에서 빼주면 백팔십 도 빼기 칠십 도 더하기 오십 도, 백이십 도 해주면 얼마가 된다? 육십 도가 된다. 얘기인 거죠. 다음에 십오 번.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 엇각이 같다. 자, 이렇게 하면 X는 얼마? X는 이십오 도. 그럼 여기가 이십오 도야. 그쵸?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삼십 도. 얘네 얘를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에서 빼주면 그게 뭐가 된다? Y가 된다. 자, 즉 백팔십 도 마이너스 이십오 도 더하기 삼십 도 한 게 누가 다 Y가 된다. 자, 그럼 Y는 몇 도예요? 백이십오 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이해됐나요?
자, 대각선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다. y는 오 센티미터, x는 사 센티미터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x하고 y가 있다. 자, x는, x는 칠 센티미터가 두 개 있으니까 x는 십사 센티미터, y는 팔 센티미터의 반인 거죠. 얼마? 사 센티미터 이 얘기인 거죠. 다음. 자, 둘의 길이가 같다. x는 여기가 구 센티미터면 너도 구 센티미터야. x는 얼마? 삼, 삼, 구, 삼, 삼 센티미터가 아니죠. 삼이죠. 자, y는 여기 길이가 너랑 같다 이 얘기인 거죠. 자, y 마이너스 사를 했더니 십이랑 동일해. 그럼 넘기면 플러스 사, y는 십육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너랑 나랑 같아요 이 얘기죠. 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다. 그래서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십일과 같다. 넘기면 플러스 일, 이와이는 십이고요. 약분하면 y는 육과 같다. 됐죠? 자, 요번에 x가 없어요. 여기랑 여기랑 같다. 자, x 플러스 이는 십사랑 동일하고요. 넘어가서 빼주면 x는 십이랑 같다. 이 얘기인 거죠.